육십 초 역사인물 이야기. 이분은 천안국학원 역사문화공원에 있는 백범 김구 인물상입니다. 백범은 김구 선생의 호입니다. 백범의 백은 미천한 백성, 백정을 의미하고 범이란 범부, 즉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라는 의미입니다. 즉 백범이란 미천하고 평범한 백성으로 김구 선생이 자신을 한없이 낮춘, 지, 낮추면서 지은 호입니다. 잘 알려진 대로 김구 선생은 평생을 독립운동에 투신하였습니다. 당시 떠오르는 초강대국 일본에 의해 망해가는 조국의 독립을 쟁취하기 위하여 모든 것을 걸고 투쟁하였습니다. 김구 선생의 장녀, 차녀, 삼남은 모두 천구백십칠 년 이전에 사망했고 천구백이십사 년에는 부인 최준례 여사가 중국에서 폐병으로 사망했으며 천구백삼십구 년 모친도 중국 충칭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장남 김인은 해방을 육 개월 남겨둔 천구백사십오 년 삼월 중국 충칭에서 폐병으로 사망했는데요. 안중근의 조카딸이면서 김구의 며느리인 안미생 부인이 남편을 살려달라고 페니실린 주사를 요청했지만 김구 선생은 끝내 며느리의 간곡한 부탁을 거절하여 그의 장남 김일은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지금은 폐병이 폐병도 아닙니다. 병도 아닙니다. 페니실린 한 방이면 나을 병인데 당시 페니실린은 매우 비싼 약이었습니다. 독립운동 자금으로 아들의 폐병을 치료하는 것을 끝까지 거부한 김구 선생의 비장한 마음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일본의 감시를 피하느라 김구 선생과 가족이 모두 함께했던 시간은 사 년이 채 되지 않습니다. 그야말로 조국의 독립이라는 최고의, 당시 최고의 시대정신에 모든 것을 희생했던 분입니다. 백범 김구 선생을 상대로 최소한 세 번 이상의 암살 시도가 있었고 천구백사십구 년에는 끝내 안중근에 의해서 암살이 성공하여 사망하셨습니다. 다만 근래에는 유튜브를 통해 그에 대한 비판적 여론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무고한 일본인을 상인했다는 차하포 사건, 공산주의, 반공주의자로서 공산주의 계열 인물들을 주살한 김립 피살 사건, 옥간빈 암살 사건, 김도순 황학선 암살 사건 등으로 잔인한 테러리스트, 또 김일성과의 밀담 등으로 공산주의와 손잡은 배신자 등으로 비난, 비난하는 좋은 빌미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논란과 격화 속에도 김구 선생은 임시, 상해 임시정부를 상징하는 주요 인물로 부정할 수 없습니다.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자신의 처지나 인용 혹은 필요에 따라서 임시정부를 떠나거나 아예 해산하려 시도한 것에 비하면 김구는, 김구는 갖은 고난과 재정난 속에서 끝까지 임시정부를 지켜낸 독립운동가였기에 그 자체로 정통성이 매우 높고 임시정부의 정통성 자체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일, 일제 식민지 당시에서 독립운동가들은 그야말로 언제 죽을지 알 수 없는 피말리는 시간을 보낸 분들이었습니다. 어제의 동지가 오늘의 밀정이 되어 독립운동가의 목숨을 앗아가는 엄혹한 시기였습니다. 따라서 지금의 시각으로 현대 기준으로 김구 선생을 비롯한 당시 독립, 독립운동가의 행적을 쉽게 진단하는 것은 매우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요? 국학원 역사문화공원의 백범 김구 인물상입니다.